뉴스와이드에서는 온천거리 박물관 조성과 연결대로 개통 등 온천장이 변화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들 사업 모두 온천장 활성화라는 목표로 추진한 건데 보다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민들은 지역 콘텐츠 개발과 관계기관과의 소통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온천장의 역사와 미래를 전시한 온천거리 박물관, 그리고 중앙대로와의 연결도로. 이 두 사업의 완료로 온천장 홍보와 교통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와 함께 지역 주민들은 최대의 효과를 얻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천거리 박물관과 관련해 이정표 설치 등 다각적인 홍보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나아가 온천장의 지역적 특성을 바탕으로 젊은 층에게도 관심받을 수 있는 콘텐츠 개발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낡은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현대적 감성을 반영한 아이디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맞는 창의적이면서 온천다운 매력적인 콘텐츠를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지난 팔 일 열린 온천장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월례회의에서는 온천거리 박물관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전차 할아버지상 설치, 전차 모형 위 에어컨 실외기 철거, 학과 할머니 조형물 비율 조정 등의 의견이 다수 나왔습니다. 주민들은 해당 의견에 대해 관계기관, 단체 간의 긴밀한 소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구청은 학계 등 전문가 심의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의견 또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관심의위원회에서 충분한 토론을 거쳐서 한 거니 또 우리가 도시재생 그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그러한 부분들이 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접목을 시켜서 또 주민들이 또 원하고 이용자분들이 이렇게 원하는 부분이 있다면 잘 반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온천장의 모습, 콘텐츠 개발, 주민과의 소통으로 지역 활성화라는 목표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인배입니다.